여러분, 제 인생 치즈케이크 찾았어요. 인생 내내 헤매다가 드디어 정착했습니다. 오뜨르 팀원분들한테도 만들어드렸더니 너무 맛있어서 레시피 알려달라고 하더라고요. 레시피 그냥 여기에 다 풀어볼게요. 집에서 꼭 해드세요.
와.
먼저 크림치즈를 전자레인지에서 따뜻하게 덮인 후 풀어주고 설탕, 소금, 바닐라 페이스트를 넣은 다음 섞어줍니다. 달걀 하나, 전분은 채 쳐주세요. 우유, 휘핑크림을 넣고 섞어주세요. 이때 한꺼번에 재료를 다 넣고 풀면 안되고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줘야 부드럽게 풀려요. 혹시 덩어리졌으면 블렌더 같은 걸로 갈아주면 좋아요. 준비된 타르트지로 타르트 틀을 채워주고 포크로 찔러준 후에 종이 호일을 덮고 그 위에 누름돌을 올려 170도에서 20분간 구워주세요. 요게 반죽이 주저앉거나 부풀지 말라고 올린 누름돌인데 없으시면 쌀이나 견과류 같은 걸로 올려주셔도 돼요. 다 구워진 반죽에서 유산지와 누름돌을 빼고 만들어 놓은 크림을 부은 다음 150도에서 10분간만 익혀서 찰랑찰랑한 느낌이 아직 남아있을 때 오븐에서 빼주세요. 그 다음 토치질을 겉면에 해주면 끝! 요거 따뜻할 때 먹어도 맛있는데 너무 부드러워서 흐르기도 쉽고 맛도 저는 차갑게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. 그럼 bon appétit!